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김현지 관련된 의혹이 계속해서 이어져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위증교사와 그리고 어, 이 김현지의 증거인멸 의혹이 터졌습니다. 자, 이 박상용 검사라고 있습니다. 박상용 검사가 어, 이 이화영에 대한 재판을 할 때, 수원지검으로 있을 때, 그때 이화영 수사를 할 때 이화영 관련된 변호인이 바뀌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화영 관련해서 이화영이가 쌍방울에 부탁했고 돈 달라고, 그리고 그것을 이재명에 보고를 했다. 자, 이렇게 진술을 바꿨습니다. 그동안에 아니다 하다가 그 지금 진술을 바꾸고 나니까 그때 변호인이 설주완 변호사입니다. 설주완. 자, 이렇게 진술을 바꾸고 하니까 변호사를 즉각 바꿨습니다. 나중에 이 김, 그 현지가 여기에 개입됐다는 겁니다. 김현지가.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여기에 이화영의 부인이 법정에 와서 고함을 지르고 변호사를 바꾼다고 했는데, 그런데 정작으로 그 설주완 변호사는 바로 김현지의 지시가 와서 그래서 본인이 잘렸다. 아, 이런 취지입니다. 정말 충격적입니다. 자, 그러면 이 김현지가 이런 지시를 했다고 하면은 김현지는 이재명의 핵심 측근이고, 그래서 이재명의 핵심 측근이 이재명이 지금 이화영과 공범이 되어 있는데 그 공범으로 되어 있는 사람에게 변호사를 바꾸고 뭔가 진술을 바꿨다면 이게 이거야말로 위증교사, 위증교사, 증거인멸 혐의가 있다. 이렇게 주진우 의원이 밝혔습니다. 오늘 국감에서 터져나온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오전 국회에서 열린 법무부 국감에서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은 박상용 법무연수원 교수를 상대로 이화영 전 평화부지사의 변호인이 설주완 변호사에서 김광민 변호사로 변경되는 과정을 물었습니다. 그 진술이 번복됐다고 하는데 이 과정에서 당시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이던 김현지, 김현지가 그 과정을 직접 챙겼다고 하는데 맞나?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 박상용 교수, 이 박상용은 지금 법무연수원 교수로 자신되어 있습니다. 그전에는 수원지검에서 검사를 했습니다. 이 박상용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직접 연락을 받은 것은 아니고, 자, 설주완 변호사가 갑자기 사임을 했다. 그 이유를 물어보니까 민주당의 김현지님으로부터 전화로 질책을 많이 받았다. 그렇게 이야기해서 더 이상 나올 수가 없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재명의 핵심 측근인 김현지가 바로 이화영의 변호인 보고 질책을 했다고 합니다. 질책을. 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걸 보면은 지금 김현지는 완전히 이재명의 분신 같아. 이재명 위에서 컨트롤하고 있는 사람 같아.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래서 주진우 의원이 이렇게 말합니다. 민주당 대표의 보좌관인 김현지 씨가 연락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한다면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재명이 보좌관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하지만 그건 아니다. 잘못됐다. 틀렸다는 겁니다. 자, 이 사건은 당시 이재명과 공범관계가 문제되는 사건이다. 공범관계의 최측근이 공범의 변호인한테 왜 자백했냐고 따지고 변호사를 자르려고 했다면 그 자체가, 그 자체가 증거인멸이고 그리고 위증교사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증거인멸이고 위증교사다. 자, 그러니까 이 이재명의 핵심 접근으로서 자, 김현지가 호가호위하고 있는 걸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이 바로 이 그 이화영의 변호인도 개입하고 있다. 누굴 통해서? 지금 김현지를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걸 보면 정말 이재명인 자기와 관련 직접적으로 관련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그 변호인도 잘라가지고 자기에게 오는 걸 차단시키려고 한 것 아닐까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주진우 의원이 지금 박상용 교수에게 자, 설주완 변호사가 김현지 부속실장으로부터 질책을 당했고 사임계를 냈냐고 재차 물었고, 그래서 박상용 교수는 그때 그렇게 들었다. 간부들께도 그 사정에 대해서 전부 보고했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자, 그러자 주진우 의원은 김현지 부속실장이 증인으로 나와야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증인으로 나와야 된다. 그러니까 김현지가 지금 개입한 게 한두 건이 아니다. 인사 개입도 지난번에 있었다 그랬죠. 어, 모 장관이 국장급 인사를 하려고 하니까 김현지가 전화해가지고 아니 왜 상의도 없이 그냥 독단적으로 하느냐 이렇게 해서 막았다는 것 아닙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대통령 비서실장도 바로 바로 김현지가 강훈식을 꽂아 넣었다. 자, 이런 걸 보면 정말 충격적입니다. 그 앞에는 다른 사람으로 되어 있었는데 그걸 바로 김현지가 바꿨다. 김현지하고 친하기도 하고 과거에 캠프에 있을 때부터 강훈식과 소통이 잘 됐다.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누가 정부, 누구 정부냐? 그러니까 이재명과 김현지의 공동정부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 아닐까. 자, 급기야 이 이재명 관련해서 자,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데 그 변호사를 바꾼 것도 바로 김현지다. 지금 여기 이 박상용 어, 교수, 어, 그 당시에 수사를 했던 검사입니다. 직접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설주완 변호사에게 물어보면 답이 다 나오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설주완 변호사 이름까지 거론했습니다.
설주완은 그때 잘리고 난 뒤에 방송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방송에 나와서 자, 이 민주당 편도 아니고 국민의힘 편도 아니고 그러면서 민주당 이재명의 비, 잘못하고 있는 거 이런 걸 집중적으로 말하고 있으니까 설주완 변호사를 부르면 그런 내용을 상세하게 증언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 자, 그러니 지금 김현지가 주저넘게 자기가 나설 때 안 나설 때 설치는 거 보면 지금 완전히 김현지 세상이구나. 김현지가 내가 오랫동안 이재명과 특수관계가 있고 또 이재명하고 내가 가장 가까이 있고 그래서 내가 조정한다. 이런 태도 아니겠습니까? 이런 태도. 그러니 김현지가 마구 설치고 있다. 자, 이렇게 봅니다. 야, 정말 충격적입니다. 이 김현지가 이런 식으로 어, 마구잡이로 했다면 국정에도 김현지가 마구잡이로 인사농단, 국정농단, 예산농단 하지 않을까. 아, 그런 의료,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곽규택 의원은 정성호 법무부 장관을 상대로 해서 검찰이 이화영의 쌍방울 대북 송금 수사 과정에서 검찰 조사실로 연어 초밥하고 소주 등에서 외부 음식을 반입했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감찰을 지시한 것을 두고서 결국 공소 취소를 하기 위해서 그 빌미를 만들려고 빌드업하는 것 아니냐, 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빌드업하는 것 아니냐. 음? 그러니까 지금 이 건을 보면 즉 결국은 이재명 관련해서 공소를 취소하면 이재명도 쌍방울에 관해서 어, 처벌을 안 받습니다. 공소 취소해버리면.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사건은 공소 취소를 하거나 아니면 배임죄를 죄를 없애버리거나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대통령으로 있는 동안에 본인이 저지른 죄를 전부 다 하나씩 지우려고 하니까 빨리 끄집어내야 된다. 이 자를 끄집어내야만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가 있고, 그래서 이런 어, 김현지 같은 자, 자 그러니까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와, 진짜 이 이재명 권력을 믿고 호가호위 완전히 본인이 지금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것처럼 이렇게 설치고 다니는데 그 외에도 그 외에도 많은 어, 이 의혹이 있지 않을까. 하나 둘씩 지금 드러나고 있는 상황이고, 이재명과의 개인적인 관계도 그렇고, 저 국정에 개입된 것도 그렇고, 사건에 개입된 것도 그렇고, 자, 하나 둘씩 드러나고 있어서 자, 결국은 이재명은 김현지 때문에 폭망할 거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성창경 티비였습니다.